역세권 속 교통, 생활 인프라를 잡은 집이 있습니다. 여기는 하남입니다. 현이네 집 정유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하남시 신장동에 있는 신축 빌라 및 오피스텔 스타타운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주요 도로입니다. 조정대로, 한남대로, 신장로, 미사대로, 상일IC 중부고속도로 주요 도로입니다. 오늘은 한남대로를 통해서 신장동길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신장동 스타타운 같은 경우는 신장동 주요 역세권 쪽에 위치한 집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남시 신장동은 완전 그 구시가지 역세권 쪽에 있는 그런 지역으로 보시면 되고요. 생활 인프라들 교통이 너무도 좋은 그런 동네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지 내 주요 지하철역은 5호선 하남시청역이 241m 도보 4분 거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대학교는 건국대학교로 15km, 자가용 38분 거리고요. 주변에 초중학교 및 고등학교가 다 근교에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신축 빌라입니다. 위치는 하남시 신장동입니다. 한개동 18세대로 투룸과 3룸 복층 구조로 되어 있는 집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빌라 및 오피스텔 개념으로 나와 있고요. 지금 방 3개, 욕실 2개 구조의 3룸과 투룸, 방 2개, 욕실 2개 구조로 나와 있는 집이 있습니다. 준공은 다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입주 가능하시고요. 2층부터 6층 일반층, 7층 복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필로티 주차로 주차는 0.8대 1로 지금 나와 있고요. 승강기 방범용 CCTV 16채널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투룸과 3룸이 배치된 그런 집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필로티 주차로 주차는 0.8대 1 자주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승강기 및 방범용 CCTV 16채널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승강기는 계단 없이 이용하는 구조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층별 3가구씩 배치되어 있는 그런 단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집은 투룸과 3룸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층별 3가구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투룸 및 3룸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투룸은 오피스텔, 3룸은 오피스텔 및 주택으로 나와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세대 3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1호와 2호 세대는 3룸, 3호는 투룸으로 되어 있는데요. 1호 세대 3룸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1호 세대 현관입니다. 중문 3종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3칸 및 일괄소등 스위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3룸은 전용 18평에 실사용 27평으로 방 3개, 욕실 2개 구조로 되어 있고요. 1호와 2호 3룸은 구조가 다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호 세대는 거실과 주방 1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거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및 이중 전면 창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과 벽체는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방은 디귿자식 구조로 상부장과 하부장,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쪽으로 다용도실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식탁 및 냉장고 공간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가스코타 3구 후드 매립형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다용도실은 보일러 1등급 도시가스를 시공이 되어 있고요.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세탁 공간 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안방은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및 이중창호, 바닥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1호 세대는 드레스룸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시스템 장은 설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샤워시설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슬라이딩 수납장, 세면대, 양변기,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은 지금 현관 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에는 이중창호 및 바닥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및 이중창호, 바닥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샤워시설 및 슬라이딩 수납장, 세면대, 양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하남시 신장동에 있는 신축 빌라 및 오피스텔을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투룸 및 쓰리룸 구조로 되어 있고요. 층별 3가구씩 투룸 및 쓰리룸이 배치가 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생활 인프라들이 너무도 잘 구성이 되어 있는 그런 단지라 보시면 되고요. 계속해서 제가 같은 층의 투룸 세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3호 투룸 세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현관입니다. 중문 3중 슬라이딩 도어 및 신발장 3칸 일괄소 등스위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투룸 같은 경우는 실내 전용 면적이 17평에 실사용 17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피스텔 개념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요. 전용과 실사용 면적 같다 보시면 되고요. 투룸 방 2개, 욕실 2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및 이중 전면 창호, 선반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바닥과 벽체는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입니다. 주방은 일장 구조로 되어 있고 상부장과 하부장, 환기창, 다용도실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식당 및 냉장고 공간, 가스코탑 3구, 후드 매립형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은 보일러 1등급 그리고 세탁 공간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투룸의 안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및 이중창호 시공이 되어 있고요. 한쪽 면으로 붙박이장이 설치가 가능한 공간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샤워시설, 슬라이딩 수납장, 세면대, 양변기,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및 이중창호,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투룸 세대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시설, 슬라이딩 수납장, 세면대, 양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하남시 신장동 신축 빌라 및 오피스텔을 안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현이네 집 정윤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